자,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1장 29절부터 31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마가복음 1장 29절부터 31절까지입니다. 회당에서 나와 곧 야고보와 요한과 함께 시몬과 안드레의 집에 들어가시니 시몬의 장모가 열병으로 누워있는지라 사람들이 곧 그 여자에 대하여 예수께 여짜온대 나아가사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열병이 떠나고 여자가 그들에게 수종드니라. 아멘. 자, 오늘은 아주 짧게 석절의 말씀을 본문으로 읽었습니다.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일으키시니라는 제목으로 설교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버나움의 회당에서 권위 있는 새 교훈을 선포하신 예수님은 회당 안에 있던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을 깨끗게 하셨습니다. 지난주간 설교에 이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에 대해서 더러운 영을 가진 한 사람이라고 볼 수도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다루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회당 안에 더러운 영에게 사로잡힌 사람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어울리지 않죠? 그런데 여러분, 이것은요, 오늘날에도 굉장히 많이 일어나는 일인 것입니다. 겉은 예배자로 나와 있지만 겉모습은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그 속은 얼마든지 더러운 영에게 사로잡혀 있는 모습이 우리들 가운데 있을 수 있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당시 가버나움 회당의 모습이 그랬고 오늘날 우리들 교회 예배 가운데도 이런 모습이 있을 수 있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처음 예수님을 영접하셨을 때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처음 예수를 우리가 믿게 되면 사실 대부분의 경우는 우리가 예수님을 배우기 전에 먼저 이 교회 생활에 대해서, 예수님을 배우기 전에 교회 생활을 먼저 배우기 시작합니다. 교회 나와보니 처음에는 예수 믿고 순수한 마음으로 믿음 생활하기 위해서 교회를 출석하기 시작했는데 얼마 되지 않아서 우리는 나보다 먼저 교회 생활을 하고 나보다 먼저 신앙생활을 한 믿음의 선배들에게, 교우들에게 그 신앙의 모습을 배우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어떻게 보면 신앙이 아니라 교회 생활을 먼저 배우게 됩니다. 교회에서는 옷을 저렇게 입는 거구나, 대표 기도는 저렇게 하는 거구나, 헌금은 이렇게 내는 거구나 등등 나보다 먼저 신앙생활한 교우들에게 많은 모습을 배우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그래서 삶을 나누라 그래서 내 속의 이야기도 거리낌 없이 하죠. 또는 상담과 조언을 얻기 위해서 내 속의 고충을, 그래도 목사는 믿을 수 있으니까, 리더는 믿을 수 있으니까 그런 사람들에게 거리낌 없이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며칠 지나고 나서 보니까 자기 이야기가 온 동네에 다 소문이 퍼져 있고 목사가 하도 입이 싸갖고 그냥 다 퍼져 있는 것을 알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자기 이야기를 하지 않게 됩니다.
적당한 선까지만 하고 다 나누지 않는 거죠. 보니까 나중에 알고 보니까 나만 그런 게 아니라 이미 먼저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삶을 적당히 어느 선까지만 공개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나만 교회 생활의 초보자였던 것 같은 것입니다. 나만 너무 어리숙하고 순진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교회 생활이 익숙해져 가면서 나도 점점 내 모습을 다 나누지는 않게 됩니다. 적당한 것만 나눕니다. 그리고 꾸미기 시작하는 거예요. 있는 모습 그대로 나와 고침받아야 될 우리가 내 모습을 감춥니다. 예수님께서 마가복음 7장에서 말씀하신 마음속에 들어있는 온갖 더러운 것들, 음란과 도둑질, 살인, 간음, 탐욕, 악독, 속임, 음탕, 질투, 비방, 교만, 우매함, 이런 것들로 가득한 내가 그런 것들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경건한 사람이 된 것 마냥 나를 감추고 꾸미기 시작하더라는 것입니다. 진실한 척합니다. 나도 신앙이 좋은 척합니다. 경건한 척합니다. 사용하는 말들도 보면 보통 세상의 다른 사람들이 사용하지 않는 거룩한 말들, 교회에서만 사용하는 그런 종교적인 단어들을 익숙하게 사용하기 시작합니다. 경건의 외적인 모습들을 갖춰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4장 23절에 보시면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이렇게 자기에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그러셨습니다. 아버지께 참되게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찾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하나님이 찾으십니까? 그렇게 예배하는 자가 없기 때문에 찾으시는 것입니다. 참된 마음으로 영과 진리로 정직한 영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자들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찾고 그런 예배를 받고 싶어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겉모습은 그럴싸한데 오늘 회당의 이 사람처럼 속은, 그 영은 더러워져 있는 경우가 있다는 것입니다. 내 속에 더러움을 감추고 경건한 척 꾸미고 익숙한 종교의 모습으로 앉아 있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하나님이 찾으시는 참된 예배, 겉과 속이 똑같은 정직한 예배를 우리가 드리지 못하게 되고 마는 것입니다. 지금 이 시간 예배하는 여러분 스스로의 모습을 한번 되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비록 우리가 한자리에 모이지는 못하고 있지만 분명히 우리가 함께 예배하고 있습니다. 한 성령 안에서 예배하고 있습니다. 함께 하나님 앞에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예배를 하는 내 모습이 정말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참된 예배인지, 영과 진리로 드리는 정직한 예배인지 한번 살펴보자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은혜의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꿔주시길, 우리의 겉과 속이 똑같아지기를 사모하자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정직한 예배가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도록 사모하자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자, 예수님은 권위 있는 새 교훈의 말씀으로 더러운 귀신을 내어 쫓으셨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바로 회당에서 나오십니다. 보통 팔레스타인 당시 팔레스타인 지방의 회당 예배는요, 오전에 드려졌다 그래요. 안식일 오전에. 그리고 점심때가 되면 이제 회당에서 나와서 안식일에 갈 수 있는 가까운 거리에 있는 집에 들어가서 함께 식사 교제를 나눕니다. 지금 예수님은 점심 식사 시간을 맞이해서 회당에서 가까이 했던 베드로와 안드레의 집으로 들어가셨습니다. 얼마 전에 부르신 네 명의 어부들, 베드로와 안드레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시고 한꺼번에 베드로의 집으로 들어가신 것입니다. 원래 베드로와 안드레는 다른 본문에 보시면 벳새다 출신이라고 돼 있죠. 벳새다는 가버나움과 마찬가지로 갈릴리 호숫가 주변에 있던 어촌이었습니다. 네. 벳새다 출신이었는데 아마도 이 어부가로 가버나움으로 이렇게 이사를 왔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특이하게도 베드로는 자기 동생 안드레와 한 집에 살면서 자신의 장모님도 모시고 살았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오늘 본문 30절 보시기 바랍니다. 30절에 보시면 시몬의 장모가 열병으로 누워있는지라 사람들이 곧 그 여자에 대하여 예수께 여짜온대 그렇습니다. 자, 시몬의 장모가 베드로와 안드레의 집에 열병으로 지금 누워 있었다고 말씀합니다. 회당에서 안식일 예배를 마치고 집으로 식사를 위해서 들어오셨습니다. 네 명의 어부 제자들과 함께 오셨습니다. 그런데 들어와 보니 한 여인이, 그것도 당신이 제자로 부르신 베드로라는 사람의 가까운 장모님이 아파서 누워있는 것입니다. 그 모습을 보시고 예수님께서 그 베드로의 장모를 치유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여인은 병이 떠난 건강한 몸으로 그때부터 예수님과 예수님의 일행을 섬기기 시작한 것입니다. 여기 수종드니라 라는 말은 그냥 그날 한번 수종 들고 끝냈다는 것이 아닙니다. 그날 점심 식사 대접 한번 하고 끝낸 것이 아닙니다. 매일 그때부터 계속해서 예수님과 제자 일행을 섬겼다는 뜻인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여기 31절에 예수님께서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라고 했을 때 이 일으켰다는 말은요, 에게이로라는 말입니다. 이 에게이로는 문자적으로는 깨웠다, 일으켜 세웠다라는 뜻이지만 성경에서는 많은 경우에 다시 살렸다 또는 다시 살아났다라는 뜻으로 사용합니다.
예수님께서 회당장 야이로의 12살 된 딸이 죽었을 때 죽은 아이 손을 잡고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아람어로 달리다 쿰 그러셨어요. 달리다는 소녀야 이런 뜻이고 쿰은 쿰이 일어난다는 말의 명령형입니다. 소녀야 일어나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이 쿰이라는 말을 아람어죠. 예수님이 사용하신 아람어인데 이것을 성경의 기록말인 헬라어로 바뀌었을 때 이 쿰이 에게이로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죽은 소녀를 살리셨을 때 일어나라, 살아나라 라고 말씀하셨을 때 이 에게이로가 사용된 것입니다. 또 죽은 나사로를 살리셨을 때도 이 말이 사용되었습니다. 다시 살아난다는 뜻으로 사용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님의 부활하심에도 당연히 이 단어가 사용되었습니다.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20절. 여러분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마가복음 1장 책갈피 껴놓으시고 고린도전서 15장 20절로 가겠습니다. 찾으셨습니까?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clears throat> 15장 20절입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자, 여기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할 때 이 살아나사라는 말이 에게이로입니다. 한 군데 더 본다면 마태복음 16장 21절인데 이 말씀은 제가 읽겠습니다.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여기 제3일에 살아나야 할 것이라는 살아난다는 말도 에게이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베드로의 장모의 손을 잡아 일으키셨다는 말씀은 아직 죽은 자를 살리듯, 마치 죽은 자를 살리듯 그렇게 그녀를 다시 살리셨다 이런 뜻이 되는 것입니다. 다시 부활시키셨다는 말씀입니다. 다시 생기를 넣어주셨다는 그런 뜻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그녀의 무엇이 다시 살아났을까요? 그녀의 무엇이 다시 부활했겠습니까, 여러분? 저는 이 본문을 보면서 우리 신앙이 장모와 같지 않은가 그렇게 생각해 봤습니다. 우리 교회가 이 장모처럼 아파 누워있지는 않은가 이런 생각을 해본 것입니다. 다시 우리 교회도 일어서는 교회 되었으면 좋겠다 생각한 것입니다. 다시 전에처럼 우리 21세기 침례교회가 새 힘을 얻어 일어나서 주께 수종드는 모습을 회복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잠깐 제가 우리 교단의 교회 개척운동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에 한번 말씀드렸지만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남침례 교단에서는 이 교회 개척 운동, Church Planting Movement라 그러죠. CPM을 아주 중요한 부흥의 도구로 생각하고 실천해 왔습니다. 오랫동안 교회들의 사례를 연구해 보니까 오래된 교회는 전도가 약해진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또 큰 교회도 전도가 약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비율적으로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해결책으로 제시한 것이 바로 교회 개척 운동인 것입니다. 개척교회가 전도를 제일 많이 하더라는 거예요. 이제 막 시작된 교회, 등록교인 수가 그렇게 많지 않은 교회를 통해서 영혼이 구원받는 비율이 월등히 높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 개척 운동을 시작하게 된 것입니다. 이 교회 개척 운동을 통해서 1년에 미국 전체에서 약 1,000개의 교회를 새로 개척하는 것을 목표로 삼았습니다. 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수많은 교회 개척 선교사님들이 헌신적으로 수고하고 계십니다. 지금도 많은 분들이 교회 개척을 위해서 거점 도시에서 교회를 개척하기 위해서 정말 애쓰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지난 수십 년간 이 운동의 효과를 봐서 우리 교단 소속 교회들이 늘어났고 성도들의 숫자가 늘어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언제부터인가 다시 상황이 원위치 되었습니다. 통계상 교회는 계속 개척되고 있는데 성도 숫자가 늘지를 않습니다. 제자리 걸음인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또 조사를 하고 연구를 하게 되어서 그 결과 알게 된 사실이 무엇이냐 하면, 교회는 1년에 1,000개씩 개척이 되는데 거의 그 1,000개 육박하는 숫자인 900개의 교회가 문을 닫더라는 것입니다. 1,000개가 새로 개척되고 900개가 문을 닫는 것입니다. 여러분, 침례교회만 1년에 900개씩 문을 닫는 거예요. 남침례교단 소속 교회만 900개입니다. 그러니 만약에 북침례교회, 아메리카 침례교회, 저 장로교회, 감리교회 다 합치면 어마어마한 숫자의 주님의 몸된 지역교회들이 1년에 문을 그렇게 닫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을 보고 그래서 다시 시작한 운동이 있습니다. 그것이 교회 재개척 운동인 것입니다. 교회 개척 운동에 더해서 교회 재개척 운동도 하는 거예요. Church Replanting Movement입니다. 또는 교회 재활성화 운동이라고도 합니다. Church Revitalization Movement라고 합니다. 교회가 다시 일어나기를 소망하는 운동입니다. 교회가 다시 일어나서 오늘 베드로의 장모가 주님과 제자들에게 수종들었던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 나라를 위해 수종드는 능력의 모습을 회복하자는 운동인 것입니다. 어떻게 이 일이 있을 수 있을까? 어떻게 우리 교회가 다시 일어설 수 있을까? 여러분, 가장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요, 우리가 하나 되어야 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교회 안에 서로 미워하거나 서먹서먹하거나 경쟁하거나 시기 질투하는 관계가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산상수훈에서 예수님이 이렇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다가 가서 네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줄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물을 드리는 것보다 하나님 앞에 예배 행위를 하는 것보다 관계 회복이 우선이라는 것입니다. 형제와 하나 되는 것이 먼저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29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회당에서 나와. 그렇죠. 우리말 성경에는 생략되어져 있지만 원문에는 그 앞에 그들이라고 되어져 있어요. 그들이 회당에서 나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함께 회당에서 나와서 함께 베드로의 집으로 옮겨가는 모습이 묘사되고 있는 것입니다. 저 위에 21절도 함께 보십시오. 21절도 보시면 그들이 가버나움에 들어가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누굽니까? 예수님과 네 어부들입니다. 비록 그들이 연약하고 부족한 제자들이지만 예수님은 그들과 함께 하나 되어서 움직이기 시작하신 것입니다. 나중에 사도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거꾸러졌을 때 예수님께 물었어요. 주여 누구십니까? 주님 당신은 누구십니까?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대답하십니까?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그렇게 대답하셨어요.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다. 사도 바울은 자기는 교회를 박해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교회를 핍박하려고 다메섹 도상으로 가고 있었어요. 다메섹으로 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말씀하시기를 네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 나는 네가 핍박하는 박해하는 예수다. 그렇게 대답하시면서 교회와 자기 자신을 하나로 묶으셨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 하나 되게 하시는 역사가 우리 가운데 필요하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마음이 나누이거나 서먹서먹하거나 서로 소원한 관계가 교회 안에 있다면 반드시 풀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대로 갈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 모든 성도가 하나가 되기 위하여 함께 같은 목표를 가지고 같이 가기 위해서 이런 관계들이 풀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은혜를 아는 자가 먼저 손을 내밀어야 하는 것입니다. 먼저 용납해야 하는 것입니다. 먼저 져줘야 되는 거예요. 누군가는 먼저 죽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같이 가십시오. 남들 다 하는데 자꾸 옆으로 빠지지 마십시오. 함께 동참하시기 바랍니다. 마음을 하나로 모으시기 바랍니다. 혹시 서먹서먹한 관계들이 있다면 먼저 풀으시기 바랍니다. 먼저 다가가십시오. 그때 우리 교회가 살아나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때 우리 신앙이 회복될 것입니다. 그래, 그때 우리 가정도 회복될 것으로 믿습니다. 30절 다시 보시면 예수님이 집에 들어가자 사람들이 그 여자에 대하여 예수께 여짜온대 그렇게 되어 있어요. 예수께 여짜온대.
여기 여짜온대라는 말은 이 레고라는 말인데요. 기도한다는 의미도 되고 간청한다는 뜻도 됩니다. 그래서 누가복음에서는 예수님께 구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데 마가복음은 그냥 구했다, 기도했다가 아니고 레고, 말씀드렸다, 논의했다 또는 여쭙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우리 한국말 개역개정 성경이 번역이 잘 된 것 같습니다. 그 여자에 대하여 예수께 여짜온대 이렇게 돼 있죠. 여쭈었습니다. 그럼 여러분 여기서 여러분의 상상력을 한번 발휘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들이 예수님께 무엇을 여쭈었겠습니까? 뭐 물어봤겠습니까? 여러분, 당시 사람들은요, 질병이 죄의 결과라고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이 죄 때문에, 내 죄 때문에 벌을 내리셔서 내가 아픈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특별히 열병에 대해서는요, 그 자체가 하나님의 질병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율법 규정 때문에 그렇습니다. 레위기 26장 16절, 신명기 28장 22절 등의 이 열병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한번 보시면 제가 신명기 말씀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신명기 28장 22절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폐병과 열병과 염증과 학질과 한재와 풍재와 썩는 재앙으로 너를 치시리니 이 재앙들이 너를 따라서 너를 진멸하게 할 것이라. 여기 하나님을 불순종하고 우상 숭배하는 자들에게 내리실 저주를 설명하면서 하나님께서 폐병과 열병을 내리신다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게 열병은 그 자체가 제 결과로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벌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생각에 익숙해져 있던 그 갈릴리 사람들이 예수님께 여쭙는 것입니다. 예수님 방금 전에 회당에서 권위 있는 새 교훈, 은혜의 말씀이 더러운 귀신을 내쫓으시고 더러운 영을 깨끗게 하시는 것을 봤습니다. 그러면 이 여인은 어떻습니까? 이 여인도 그 은혜의 말씀으로 치유하실 수 있습니까? 거룩한 회당 안에서 당신이 가르치신 그 은혜가 이곳 베드로의 집안 죄로 누워있는 이 여인에게도 역사할 수 있느냐고 그렇게 여쭙는 것입니다. 여러분, 은혜는요, 회당 안이나 회당 밖이나 상관이 없습니다. 교회나 교회 밖이나 상관이 없습니다. 어느 곳에서나 역사해야 합니다. 여러분이 은혜의 복음을 믿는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안다면, 우리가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지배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 은혜가 이제 내 삶 가운데 교회 안에서뿐만 아니라 교회 밖에서도 언제 어디서나 우리 21세기 침례교회 성도들의 삶을 지배할 수 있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우리 모두가 한 사람도 빠짐없이 모두가 다 하나님의 은혜를 항상 간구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말씀이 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완벽하신 공로 앞에 내 종교 생활이 정말 무익하다고 고백하면서 예수의 공로만을 의지할 수 있는 믿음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든 밖에서든 삶의 어느 자리에서든 상관없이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입버릇처럼 이렇게 말해야 돼요. 하나님, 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내가 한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나는 무익한 종일 뿐입니다. 이렇게 은혜가 우리를 지배하게 될 때 우리 가정과 교회가 회복되어서 다시 일어서게 되는 것입니다. 전에 2월에 했던 설교를 제가 팬데믹 시작되기 전에 했던 설교를 제가 보니까 거기에 예화가 하나 있더라고요. 여러분 몇 달 안 됐기 때문에 여러분이 잘 기억하시겠지만 오늘 이 상황에 잘 맞는 것 같아서 제가 다시 가지고 나왔습니다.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한 미국 목사님 딸이 있었습니다. 어릴 때부터 교회에서 자랐습니다. 주일에는 반드시 예배를 드리는 주일 성수 교육과 11조 교육을 철저히 받았습니다. 교회 갈 때는 항상 검은 드레스 치마를 입고 그리고 정장하고 그렇게 교회 다녔습니다. 신앙생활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교회에서 옷차림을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몸가짐은 이렇게 해야 된다 저렇게 해야 된다, 많은 훈련을 받으면서 어린 시절을 지냈습니다. 그러다가 이분이 사춘기 때 친구들에게 술과 담배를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사춘기 어린애니까 뭐 호기심에 그럴 수도 있지 하면서 이 아이가 더욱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었어야 하는데 그 교회는 그렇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어떻게 목사 딸이 술을 하냐? 어떻게 목사 딸이 담배를 할 수가 있냐? 다른 사람도 아니고 어떻게 목사의 딸이 그럴 수 있느냐고 정죄하고 나무랐습니다. 그분 자신도 죄책감에 시달렸습니다. 끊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술, 담배를 끊기는커녕 더 이 강도가 세져서 나중에는 완전히 중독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그것에서 더 나가서 나중에는 마약에도, 마리화나와 약물에도 손을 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몇 년 뒤에는요, 교회를 완전히 떠났습니다. 아버지가 목사였지만 죄책감 때문에 교회는 가고 싶지 않습니다. 20살이 되기 전에 한 남자를 만나서 결혼을 했다가 이혼을 했습니다. 자기는 인생이 망가진 것만 같았습니다. 실패한 인생이요 하나님께 저주받은 인생이라는 생각만 들었습니다. 교회를 가끔 가고 싶은 마음이 들기도 했지만 죄책감 때문에 괴로워서 갈 수가 없었습니다. 자기가 죄만 짓고 교회도 안 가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벌을 주신다고 생각하면서 하루하루 그렇게 살았습니다. 여러분, 이게 지금 우리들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그렇게 이야기하고 그렇게 노래하면서 교회 다니고 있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 모르는 것입니다. 은혜를 모르니까 자꾸 악한 사단의 메시지를 붙잡고 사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 이분이 우연한 계기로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교회에서 배워야 될 것은 율법이 아니라 은혜의 복음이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은혜의 법을 배워야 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심판하러 오신 것이 아니라 사랑하시고 살리려 오셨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비록 내가 약물에 중독되어 끊지 못하고 있어도, 비록 내가 결혼생활 두 번, 세 번 실패했어도, 비록 내가 형편없이 초라한 인생을 지금까지 살아왔어도 여전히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고 나에게 은혜를 베푸신다는 사실을 믿고 받아들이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는 사실을 믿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수님을 바라보기 시작합니다. 여전히 술과 약물과 마약에 쩔어 살지만 그럴 때마다 더욱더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찬송하고 감사하면서 이겨나갑니다. 술과 약물에 찌들어 사는 지금 내 모습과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얼마나 존귀한 인생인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계속 넘어지지만 계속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얼마나 귀한 삶을 나에게 주셨는지 생각하고 예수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간구합니다. 그러던 중 어느 날 10여 년 동안 끊지 못하던 약물과 알코올이 그녀의 인생에서 끊어졌습니다. 교회에도 출석하기 시작합니다. 예배 생활도 다시 시작했습니다. 정상적인 직장 생활도 다시 시작했습니다. 삶이 완전히 회복되어 지금은 은혜의 복음을 증거하면서 살고 있어요. 예. 그것들이 끊어지기 전부터 신앙생활 다시 시작했어요. 교회 생활 다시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시 일어서기 위해 붙잡아야 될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고 일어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의 장모에게 너 무슨 죄 졌느냐고, 네가 도대체 무슨 죄를 지었길래 열병에 빠졌느냐고, 열병에 걸렸느냐고 캐묻지 않으셨습니다. 회개하라고 다그치지 않으셨습니다. 대신 어떻게 하십니까? 그냥 가서 그 손을 잠잠히 잡아 일으켜 주셨어요. 마태복음에 보시면 그 손을 조용히 만져주셨다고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에는요, 꾸짖기는 꾸짖었는데 그녀를 꾸짖은 게 아니라 열병을 꾸짖으셨어요. 열병. 세 경우 다 베드로의 장모에게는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냥 가서 손을 잡고 만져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일으켜 세우신 것입니다. 이게 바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우리 예수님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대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이 은혜가 우리를 세우는 것입니다. 이 은혜가 우리를 다시 살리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 또한 이 예수님의 모습을 배워야 할 것입니다. 은혜의 주님을 배워야 합니다. 주의 은혜 안에 굳게 서는 21세기 침례교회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저는 우리가 다시 일어서기를 원합니다. 처음 예수님을 영접했을 때 그 뜨거웠던 마음으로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다시 우리를 통해서 많은 영혼들이 주께 돌아오는 그런 큰 열매를 맺는 교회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교회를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우리가 하나 될 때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며 우리가 살아갈 때 그때 우리가 넉넉히 다시 일어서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다시 회복될 것입니다. 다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사 큰 사역을 맡겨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바라보는 교회 되게 하시옵소서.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만 바라보며 다시 일어서는 교회 되게 하시고 다시 회복되는 교회 되게 하시고, 그래서 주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온전히 최선을 다해 다 감당하는 그런 복된 교회 될 수 있도록 우리 21세기 침례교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